영화의 모야봉처럼 떳떳하게 세상을 살아가고 싶었습니다. 근데 그게 영 착각이었어. 뭐 하는 것마다 되는 게 없다. 계획도 없었고 눈치들 보기 급급했어. 역시 세상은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더라고. 그중 하나가 주저넘은 일에 관심을 갖지 말자 하는 거지. 미안하네. 내 살 길은 따로 있는 것 같아. 우리는 그동안 뭘 했나 모르겠다. 나도 한때는 이 나라 최고의 젊은 집단이 되는 거고 무던히도 애를 썼습니다. 그건 다 전설이 됐다. 지난 얘기지. 그래, 다 그런 거지 뭐. 세상 사는 거 다 그런 거 아니야? 역시 우린 아직 젊은가 봐. 아직도 배워야 할 게 많은 것 같아. 하는 데까지 해봐야지. 뭐 그러다 안 되면 <laughs> 딴 길을 찾아봐야지.
왜요? 무슨 일 있습니까?
이런 무슨 일, 그냥 세상이 개떡 같아서 그렇다.